도시에 살면서 추수의 절실함을 느끼기가 쉽지 않습니다만 올 한 해 우리가 되돌아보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심을 잊지 않고 또 감사드리면 그 심령마다 주님께서 풍성한 복으로 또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마태복음 십오 장 이십일 절로 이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에 예수님께서 귀신 들린 여자아이를 고쳐주시는 그런 사건을 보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이방 땅, 이 두로와 시돈 지방에서 행하신 치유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살펴보면 치유에 관한 사건인데 치유에 대한 내용이 거의 없습니다. 정작 치유받은 귀신 들린 딸에 대한 코멘트도 없습니다. 대신 딸의 엄마가 주인공처럼 드러나 있고 예수님과 그 엄마가 나눈 대화가 내용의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겉으로는 치유 이야기인데 실제로는 그 딸의 어머니의 믿음 이야기이고 사랑 이야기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여러분들께서도 믿음과 사랑의 주인공이 되셔서 여러분 자녀, 우리 다음 세대를 치유하고 회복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마태복음 십오 장 오늘 본문 이십일 절에는 예수님께서 두로와 시돈 지방으로 들어가셨다고 보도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가신 이 두로 지방은 이 갈릴리, 갈릴리 지역으로 문명이 유입이 되는, 그러니까 문명으로, 문화로 보면 아주 화려한 문명의 원류 지역이 두로 지역이었습니다. 유다 입장으로 볼 때 유대 경계를 넘어선 변방이라고 볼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실제적으로 이 두로는 굉장히 화려한 그런 문명을 아주 고대로부터 이루고 있던 그런 지역이었습니다. 두로는 특별히 이 토목 건축이 뛰어난 그런 지방이었습니다. 여러분 혹시 기억하실지 모르겠습니다만 이 두로왕 히람이 다윗에게 사자들과 백향목과 석수와 목수를 보내어 그 궁궐을 건축하게 하였더라. 이 역대기서를 보면 역대상 십사 장 일 절에 나오는데 히람이라고 하는 이 두로 왕이 나오는데 두로 지방의 왕입니다.
그죠? 그래서 솔로몬이 건축할 때도 이 두로와 히람, 히람이 이 백향목과 석수와 목수들을 많이 지원했던 그런 것이 기록되어 있는데, 오늘 이 마태복음 십오 장에서 예수님이 두로 지방에 가셨다라고 하는 지역이 그런 지역입니다. 이미 옛날부터 이 고대로부터 토목과 건축이 뛰어난 아주 어, 과학이 발달되어 있고 또 문명이 뛰어났던 그런 지역이 두로입니다. 똑같은 사건을 마가복음 칠 장에는요, 이 두로 지방에서 만난 여인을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 여자는 헬라인이요 수로보니게 족속이라. 그래서 이 여인이 수로보니게 족속이라고 시리아 페니키아에서 태어난 헬레니스, 헬라인이라고 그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수로보니게 시리아 페니키아라고 하는 이 말은 예수님 당시에 이 로마의 치세 아래에서 페니키아가 이 시리아에 속해 있었기 때문에 생겨난 말인데요. 그러니까 시쳇말로 이 꼴통 보수 유대교와는 전혀 분위기가 다른 그런 지방입니다. 그래서 언뜻 보기에 이 수로보니게 여인, 뭐 이방 여인 이러니까 변방의 초라한 여인, 뭐 이런 인상을 받기가 쉽습니다만, 오늘 본문의 이 가나안 여인은요, 고품격의 교양이 있는 귀부인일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 여인이 예수님과 대화를 한 걸 볼 때 이 여인이 두로 지방, 당시 헬라인이라, 그래서 a Greek, 헬라어를 썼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이 말은 우리 예수님도 헬라어를 하셨다라고 하는 것을 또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당시 일반적으로 유대인들이 아람어를 썼다고 보는데, 또 당시 로마 제국이 지배하고 있는 그때에 헬라어가 또 공용어로 사용되어서 또 그 언어도 쓰고 있던 것을 볼 수가 있죠. 예수님의 명성은 이 갈릴리 지역을 넘어서서 화려한 페니키아 문명의 영역까지 퍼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병을 치유하시고 이적을 행하시니까 시공을 초월하여 그 관심과 소문이 많이 퍼졌던 것입니다. 바로 그런 귀부인이 예수님께 나와서 지금 소리를 지르는 것입니다. 뭐라고 소리를 질렀습니까? 이십삼 절에는 이십이 절에 가나안 여자 하나가 그 지경에서 나와서 소리질러 이르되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이렇게 소리를 질렀습니다. 이 여인에게는 큰 아픔이 있었기 때문인데 이십이 절 하반절에는 내 딸이 흉악하게 귀신 들렸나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기 딸이 흉악하게 귀신 들려 고통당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가나안 여인과 예수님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중요한 영적 교훈을 확인해 보고자 합니다. 첫째, 이 여인은 딸의 문제를 가지고 주님께 나와 엎드렸습니다. 주님께서 가신 이 두로 지경은 이 베니게 항구로 가버나움에서 서북쪽으로 대략 삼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그런 이방인이 살던 도시였습니다. 주님은 이스라엘의 구원뿐만이 아니라 이방인의 구원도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또한 유대 지경을 넘어서서 두로까지 찾으신 것입니다. 시편 팔십칠 편 사 절에 나는 라합과 바벨론이 나를 이기는 자 중에 있다 말하리라. 보라, 블레셋과 두로와 구스여 이것들도 거기서 났다 하리로다. 말씀에 정통한 주님께서는 두로의 구원도 놓치지 않으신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두로를 그리고 열방을 향하여 하나님 나라 복음을 들고 찾아가셨던 것입니다. 바로 그때 이 가나안 여인이 딸의 문제를 가지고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 딸이 흉악하게 귀신 들렸나이다. 그렇습니다. 문제의 해결은 주님 앞에 나오는 것으로 시작됩니다. 자녀의 문제, 또 남편의 아내의 문제, 모든 인생의 문제는 주님 앞에 나와서 부르짖을 때, 바로 이렇게 부르짖는 시점, 엎드리는 시점이 해결의 시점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이처럼 갈급한 마음으로 주님을 찾아와 주님께 부르짖고 엎드린 사랑하는 여러분에게 주님의 은혜, 주님의 응답의 역사가 시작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는 절망하거나 포기하지 말아야 합니다. 너무나도 기가 막힌 것은 이런 귀부인이 모든 것을 내려놓고 예수님께 나와 소리를 지르는데 오늘 본문 이십삼 절에는 예수는 한 말씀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주님이 아무 말씀도 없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이렇게 소리를 질러 부르고 있는데 주님이 한 말씀도 대답지 아니할 수가 있는지. 이건 주님의 뜻이 아닌 것 같다. 쉽게 낙심하거나 절망해야 할 수도 있는 상황에서 이 여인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주님의 이런 대답 없음에 이 상황을 상처로 포기로 영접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이십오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자가 와서 멀리서 소리 지르다가 이제는 예수님께 가까이 와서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주여 저를 도우소서. 이 여인은 주님께 와서 절하며 가까이 주님께 나와 주님께 간구하였던 것입니다. 기도 응답의 역사를 경험하는 사람들은 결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주님은 기도의 비유 속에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하시니라. 주님은 믿음 있는 기도를 원하신다. 믿음의 사람을 원하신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믿음이 없어서 절망하거나 포기하지 말고 믿음의 기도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의 침묵은 우리의 믿음의 액션을 기다리고 계신 주님의 인내이며, 우리를 도발하시는 게 아니라 우리의 적극적인 믿음을 촉구하고 계신 주님의 온유한 기다림이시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이 대답하지 않고 계실 때, 아, 더욱더 주님께 가까이 나아가 엎드려 간구하라, 믿음으로 나서라 라고 주님께서 격려해 주시는 줄로 믿고 믿음으로 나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세 번째, 부스러기라도 사모하는 겸손함과 간절함이 있어야 합니다. 이 이방 여인이 주님께 딸의 문제를 가지고 간구했을 때 주님께서 의외의 대답을 하셨습니다. 이십육 절, 대답하여 이르시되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여기서 개는 헬라어로 퀴나리온이라고 하는데요. 작은 강아지를 뜻합니다. 아무리 반려견이라고 해도 부정적인 말이고 경멸하는 그런 의미입니다. 구원은 유대인에게서부터 시작된다. 한마디로 이방인 강아지들에게 이정을 행할 수 없다.
헬라어를 모르면 몰랐을까? 이렇게 말씀하실 수는 없는 법입니다. 그것도 주님이시라면. 이 귀부인에게 예수님은 퀴나리온, 이 강아지들에게 이적을 행할 수 없다, 이런 말씀을 하는데도 이 여인은 불쾌감을 표하기는커녕 수용하는 그런 품위 있는 자세를 취합니다. 그녀가 이렇게 이십칠 절에 말하고 있습니다. 주여 옳소이다. 영어 성경은 True Lord, Yes Lord. 여기서 주여라고 하는 말은 퀴리오스입니다. 퀴리오스는 최고의 통치자, 이 왕이나 인간이 아닌 하나님을 가리킬 때 사용하는 그런 단어입니다. 예수님은 그 여인에게 퀴나리온 이렇게 불렀는데 그 여인은 주님을 퀴리오스. 이게 헬라어에서 워드 플레이인데요. 언어 유희인데 이렇게 부르며 예수님을 신적 최고 통치자로 여기고 있는 것입니다. 저에게 퀴나리온 강아지라고 하셔도 제가 예수님을 볼 때 예수님은 퀴리오스, 주님이십니다. 참 놀랍습니다. 같은 사건을 보도하고 있는 이 마가복음에는요, 이 퀴리오스라고 하는 말이 열일곱 번 사용되는데 예수님에게 이인칭 호격으로 주여, 당신 주여 이렇게 사용한 용례는 한 군데밖에 안 나옵니다. 우리도 지난주 우리 십사 장 말씀, 어, 특별히 그 물 위를 걸어오신 예수님을 보면서 베드로가 물에 빠졌을 때 우리 예수님께서 믿음이 작은 자에 왜 의심하였느냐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이 예수님의 제자 남성인데도 불구하고 여러분 앞으로 다음 주 십육 장에 가서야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주 고백이 십육 장 가서야 나오는데 아직 예수님 지근거리에서 예수님과 함께하고 예수님을 섬기던 이 남성 제자들조차도 예수님을 주라고까지 퀴리오스 고백을 못했는데 이 이방 여인은 예수님을 주로 고백하고 예수님에게 믿음을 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정작 유대인이요, 택함받은 유대인이요, 예수님의 그 남성 제자들에게는 퀴리오스, 주님으로서 예수님이 대접받지 못하셨는데 이 이방 지역 이 여인으로부터 퀴리오스, 주로 대접을 받은 것입니다. 바로 예수님을 주님으로 인정하고 대접하는 이 믿음이 바로 이 여인에게 귀신을 내쫓는 딸의 문제, 내 문제를 해결하고 내 문제를 치유할 수 있는 분은 오직 주 되신 예수님뿐입니다. 이것을 지금 고백한 것입니다. 이 여인은 그래서 퀴리오스, 주여, 당신은 주님이십니다. 당신의 말씀이 옳습니다. 모든 문제 해결의 근거가 주님이시기에 그녀는 이렇게 말할 수가 있었고, 이어서 이십칠 절에 그녀의 고백을 들어보면 주여 옳소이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이렇게 겸손하게. 왜요? 모든 문제는 주님 손에 달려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 여인은 주 되신 예수님께 겸손할 수 있었고, 이런 주 되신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그러니까 예수님께 접수가 되면 해결된다 라고 하는 믿음이 있었던 것입니다. 바로 이것은 그녀가 나로 인한 자신감이 아니라 주님을 신뢰하게 나오는 자신감인 것입니다. 어제 이런 기사를 보았습니다. 요즘 손흥민 선수가 잘하고 있는데 손흥민의 겸손은 자신감에서 나온다. 이 손흥민 선수가 지닌 지금 월클이라고 그러잖아요. 월드 클래스. 아주 세계적인 수준의 경기력을 보이는 세계적인 톱스타다. 이 손흥민이 지닌 가장 큰 장점은 멘탈에 있는데, 그가 경기력에서 보여주는 이 그라운드에서의 겸손함과 진정한 힘이 자신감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이 있으면요, 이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이 주님이시다. 예수님을 주님으로 인정하고 신뢰하는 것을 말하는데, 주님을 신뢰하기 때문에 주님이 위대한 분, 하늘과 땅의 권세를 가지고 계신 분, 그것을 신뢰하기 때문에 그 주님 앞에 겸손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주님을 신뢰하기 때문에 주님을 믿기에 자신감이 생기는 것입니다. 이 문제 내가 해결할 수 있습니까? 내가 해결할 수 있었으면 문제도 아니었겠죠. 인생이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습니까? 해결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주님은 해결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여인은 이렇게 겸손하게 또한 확신, 자신감을 가지고 주님께 구했던 것입니다. 이런 영적 멘탈이 나를 퀴나리온 강아지라고 불러도 기분 나빠하지 않고 오히려 퀴리오스, 당신은 주님이십니다. 주님이시지 않습니까? 나를 도와주실 수 있고 해결해 주실 수 있지 않습니까? 믿음으로 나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신을 개 취급해도 좋다는 것입니다. 딸만 고침을 받을 수 있다면 어떤 것이라도 달게 받을 준비가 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주님이 감동하셨습니다. 이렇게 믿음으로 인내해줘서 고맙고, 이렇게 믿음으로 나에게 다 맡겨줘서 고맙고, 겸손하게 믿음으로 은혜만 간절히 사모해서 고맙다. 이게 웬일입니까? 오히려 주님이 고맙다 하십니다. 뭐 했다고요? 주님을 신뢰하고 믿은 것밖에 없는데, 주님만 의지한 것밖에 없는데 주님께서 고맙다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주님이 무엇을 보고 있습니까? 믿음이 적은 자여 왜 의심하느냐? 믿음을 보세요. 믿음을. 오늘 이십팔 절에 이렇게 분명하게 말씀해 주십니다. 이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하시니 그때로부터 그의 딸이 나으니라. 우리 주님은 시공을 초월하여 원격 치료를 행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지금 흉악하게 귀신 들린 딸은 보이지도 않습니다. 뭐 상태가 어떠느니, 걔가 지금 뭐라고 하는지 나와 있지도 않습니다. 제가 이 성도들의 가정을 보면 자녀들이 교회에 나오지 않는 그런 가정들이 상당합니다. 너무 마음이 아프고 안타까운데 애들이 교회 안 나온다고 두드려 잡을 일이 아니구나. 제가 말씀을 보면서 또 감동을 받았습니다. 지금 흉악하게 핸드폰에 귀신 들린 우리 아이, 지금 흉악하게 게임에 귀신에 들린 우리 아이, 지금 흉악하게 무신론에 귀신 들린 우리 아이, 지금 흉악하게 게으른 귀신에 들린 아이, 걔들을 두드려 잡을 게 아니라 우리가 주님께 엎드려 기도하면 주님이 고쳐주시는구나. 제가 이 말씀을 통해 이번에 더 확신을 가지고 자신감을 얻게 됐습니다. 우리 기성세대가, 우리 부모 세대가 우리 다음 세대를 위하여 정말 주님 앞에 나와서 우리가 부르짖, 주님이 혹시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불렀으면, 사십 일 기도를 했으면, 금식 기도를 했으면, 천일 기도를 했으면, 기도 마라톤을 했으면 뭔가 이렇게 응답이 올 것 같은데, 아니 안 했으면 모를까, 이렇게 예배 드리고 뭐 헌금도 하고 기도도 했으면 뭔가 뭔가 이렇게 될 것 같은데 침묵하고 계실 수가 있어요. 이유는 다 알 수 없지만 지금 이 가나안 여인은 얼마나 안타깝게 지금 처참한 상태로 지금 이렇게 간구하였습니까? 우리 가족 중에 조금 우울감이 있는 사람만 있어도 집안 전체 분위기가 안 좋아지는데, 정신질환으로 또 육체적인 질고로 질병으로 아픈 환자만 우리 가족 중에 우리 식구 중에 있어도 얼마나 힘든데, 그런데 이 여인은 주님께 더 가까이 와서 엎드려 절하며 주님 발 앞에서 간구했던 것입니다. 주님, 도와주세요. 지금 뭐 개취급이 문제입니까? 개독교가 문제입니까? 지금 우리 아이가 지금 산다면 우리가 왜 이렇게 하지 못할까? 우리가 우리 자녀를 생각해 보면 그냥 이름만 불러도 좋고 이름만 불러도 사랑이 넘치지 않습니까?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사랑을 회복시켜 주세요. 우리 우리 자녀들을 여러분, 우리 다음 세대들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습니까? 뭐 이게 저는 처음에 이 썩을 놈 뭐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저는 듣도 보도 못한 욕이어가지고. 근데 그 동네에서는 뭐 그런 말을 잘 쓴다 그러는 거예요. 야, 이 망할 녀석아. 이런 말을 할 사람이 따로 있지 자녀에게 이런 말을 하면 됩니까? 이 망할지어다. 우리로 하면 이런 건데 자녀 보고 망할지어다 이놈아. 이게 있을 수가 없는 말인데. 우리가 자녀들이 지금 어려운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너는 하나님의 사람이다. 하나님이 택하셨다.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신다. 주님이 너를 별과 같이 세우고 별과 같은 네가 왕 중의 왕 최고의 스타로 주님을 높여드리게 될 것이다. 우리가 지금 이 믿음을 가지고 기도한다면 우리 주님께서 이번 감사절을 통해서 우리의 감사를 회복시켜 주시면, 물론 아직 다 해결 안 됐지만 오늘이라도 주님께서 고쳐주실 줄 믿고 감사합니다. 믿음을 가지고 먼저 믿음으로 감사하면 여러분의 엎드려 기도하는 간구를 들으시고 우리의 이 기도를 들으시고 지금 잠자고 죽어가는 우리 다음 세대들 주님은 지금 이 자리에 없지만 원격적으로 고쳐주실 줄 믿습니다. 악한 마귀 사탄 귀신을 몰아내어 주시고 그 십 년 가운데 새벽 이슬과 같은 주의 청년으로 하나님 보시는 합당한 아름다운 사람으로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번 삼십일 일간 특별 새벽 기도를 준비했습니다. 주님이 감동을 주셨습니다. 이번 코로나 기간 오면서 제대로 모여서 기도도 못했는데 하나님 이번에 기도하며 이천이십 년 유종의 미를 거두게 해주세요. 이렇게 날짜를 해보니까 이렇게 삼십일 일간 우리가 기도를 하면 이십오 일 날 성탄절을 맞이하게 되는 거예요. 성탄의 큰 선물을 주님께서 주시겠다. 이런 마음과 감동을 주셨어요.
그래서 여러분, 일정에 없이, 예정에 없이 갑자기 특새를 하게 돼서 죄송합니다. 저의 갈박, 갈급함 또 이 마음을 이해해 주시고 여러분 기도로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에 우리가 한번 다시 기도하여서 정말 감사를 회복하고 또 주님을 주인으로 인정하고 주님께 나아간다면 우리 주님께서 지금 흉악한 귀신에 들린 그리고 어려움에 처한 우리 다음 세대와 우리 가족들 또 우리 이웃을 주님께서 비록 이 자리에 함께하지 못하더라도 고쳐주시고 치유해주시고 강건한 모습으로 온전한 모습으로 우리와 함께 예배드리는 그 귀한 은혜를 허락해 주실 줄 믿는 것입니다. 이번에 자녀를 위하여 기도하면서 우리 자녀들이 치유되고 또 함께 나와서 기도하게 되는, 정말 중간에라도 하나님의 감동이 임하여서 우리 자녀와 함께 기도하는 그런 삶이 일어나기를 소원하고요. 특별히 이번 추수감사절로 감사를 회복하고 기도하셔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종암교회를 기다리고 계신 아버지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주님, 이렇게 기다리고 계신 주님 앞에 믿음으로 화답하고 믿음으로 액션하고 믿음으로 주님 앞에 더욱더 가까이 가서 엎드려 기도하고 주님께 부르짖는 우리 종암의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사랑하는 우리 가족들, 다음 세대들, 지금 병약한 우리 환우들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옵시고 주님 저들을 불쌍히 여겨주셔서 주의 이름을 부르고 주님께 도움을 구하는 사랑하는 주님의 백성들을 통하여 저들의 자녀와 가정과 이웃이 치유되는 놀라운 역사를 하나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